주식 투자하는 것을 막진 않습니다. 이십이 년에는 막았거든요. 이십삼 년은 어쨌든 저점만큼은 통과하는 것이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플러스 수익을 본다는 거죠. 이십삼 년 주가는 경기가 결정져요. 다른 말로 실적 장세라는 거죠. 그럼 실적이 꾸준히 뒷받침될 수 있는 산업 섹터가 어떤 것일까? 주식 투자를 하는데요. 이십이 년 한 해는 제가 주식 투자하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실제 이천이십이 년을 전망할 때 지금부터 대략 한 일 년도 더 전이죠. 그때 금리 인상기에는 주식 투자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현금 보유를 늘려라. 왜? 저축 수익률이 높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어, 그래서 우리의 자산 포트폴리오 중에 절대적인 비중을 현금으로 옮기셨으면 좋겠다. 아, 그리고 주식 투자는 아예 안 넣으시는 것도 방법이다. 지키는 투자가 필요하다 라고 의견을 드렸었는데요. 저도 역시 어, 현금 보유 비중을 많이 늘렸고 주식은 다 없앴었고요. 그리고 대신에 저는 이천이십 년부터죠. 들고 있었던 게 원유 선물 이티에프예요. 이십이 년 유월까지 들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물가의 정점이라고 판단하는 그런 시점에 국제 유가의 정점인 거고요. 유월 물가 상승률을 본 게 칠월 달이죠. 칠월 달에 구 점 일 퍼센트를 보고서는 이게 정점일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근데 팔월 달에 이 칠월 물가 상승률을 보면서 어, 정점일 거야 라는 확신이 조금 더 들고요. 계속 볼 때마다 구 점 일보다 다 낮아지니까 그 물가 정점론이 확실히 부상하는 거예요. 그죠? 지금 정점론에 정점론자도 안 붙죠. 정점 맞아 라고 확약 하듯이 얘기를 하죠, 다들. 어쨌든 그 정점일 거야 라는 그런 생각이 조금씩 들 때쯤부터 물가가 고공행진할 때 인플레이션 시대니까 인플레이션 시대에는 인플레이션에 투자하라 라는 말을 그 이후에는 할 수 없는 거예요. 인플레이션에 투자를 하라는 것은 물가가 정점을 향해 올라갈 때 투자하는 거니까. 실제 저는 국제 유가 전망치를 면밀히 주시를 하고 있는데요. 미국 에너지정보청이죠. 이아이에이의 전망치에 어, 기초해서 어, 국제 유가를 보고 있기 때문에 그게 전망치 자체가 이십이 년 이 분기가 고점으로 봤기 때문에 이 분기를 기점으로 해서 원유 선물 이티에프를 다 정리한 상태고요. 지금은 말 그대로 현금 보유 비중을 늘리고요.
이십삼 년은 주식 투자 하셔도 됩니다. 그건 선택의 문제예요. 안전추구형이냐 아니면 공격적 투자자냐. 안전추구형이면 저축 수익률을 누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근데 좀 공격적 투자자다 그러면은 주식 투자하는 것을 막진 않습니다. 이십이 년에는 막았거든요. 이십삼 년은 어쨌든 저점만큼은 통과하는 것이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플러스 수익을 본다는 거죠. 이십이 년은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수익을 볼 거기 때문에 주식 투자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드린 거고, 이십삼 년은 주가는 저점 찍고 이제 반등하는 흐름인 건 맞습니다만 지지부진한 흐름이기 때문에 어, 나는 좀 공격적 투자자야. 나 주식 안 하고는 못 버텨. 나는 좀 주식을 좀 잘해 라고 자신감 있게 하시고자 하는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주식 투자를 막고 싶진 않습니다. 그러나 이십이 년에는 그분들마저 막았단 거죠. 저는. 아, 이십이 년 한 해 주가가 대대적으로 조정받은 그런 섹터는 주로 아이티, 빅테크 업종이었어요. 맞습니까? 그리고 반대로 이십 년, 이십일 년에 주가가 다 상승하긴 했지만 대대적으로 유독 폭등했었던 그런 섹터가 또 역시 빅테크 아이티 섹터예요. 맞죠? 이게 뭐냐면 빅테크나 아이티 섹터는 어, 소위 현재 실적이 뒷받침돼서 어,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 가치를 두고 투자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기대 혹은 꿈, 드림에 투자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유동성이 막 몰려올 때 더 많이 몰려오고 주가가 더 폭등할 수 있어요. 반대로 유동성이 다 빠지는 역유동성 장세에서는 기대에 투자했던 종목부터 먼저 빼는 거예요. 그래서 주가가 조정되는 거라고 해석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십삼 년은 이십이 년과 또 다릅니다. 자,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은 유동성 장세예요. 누가 뭐라고 해도 주식시장을 일컬어서 그렇게 말씀할 수 있고, 또 이십이 년은 역유동성 장세예요. 유동성이 빠지면서 나타난 주식시장의 움직임이에요. 근데 이십삼 년은 다 빠진 거예요. 선반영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금리가 결정짓는 게 아니에요. 유동성이 결정짓는 게 아니에요. 이십삼 년 주가는 경기가 결정져요. 다른 말로 실적 장세라는 거죠. 그럼 실적이 꾸준히 뒷받침될 수 있는 산업 섹터가 어떤 것일까? 이게 가장 중요한 관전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고요. 가장 대표적으로 경기가 좋으면 차도 바꾸고 가전제품도 바꾸고 스마트폰도 바꿔요. 이게 뭐예요? 다 내구재 수요가 늘어나죠. 근데 경기가 안 좋으면 자동차 한 일 년 더 타자. 경기가 안 좋으면 휴대폰도 그냥 좀 더 타, 더 쓰자. 이런 내구재 수요가 줄어요.
내구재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품목이 뭐예요? 그게 반도체예요. 그러니까 반도체 수요가 급감하고 마이크론도 생산설비 용량 줄이고 인원 감축 들어가고 거의 반도체 산업의 방향자 역할을 하는 그런 기업도 그런 조정을 받는 것처럼 국내 기업들도 다 조정을 받는 거죠. 결국 경기 침체에 더 민감하게 영향을 받는 산업 섹터가 그런 섹터들이다. 내구재 영역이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산업 구조가 그쪽에 더 치우쳐져 있기 때문에 더 크게 주가 조정을 받았었던 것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십삼 년 안에 그런 아이티 기업들이나 테크놀로지 기업들이 실적이 뭐 드라마틱하게 좋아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데 실적이 계속 뒷받침될 만한 섹터는 경기 호황일 때도 굳이 뭐 소비를 늘리지 않았지만 경기 불황일 때도 굳이 소비를 줄이지 않는 그런 품목이 있습니다. 그게 필수재적 소비재죠. 그런 품목의 경우 나름의 실적의 뒷받침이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그런 영역들을 중심으로 한 투자 의사결정을 중요한 관전 포인트로서 삼고 의사결정하는 게 어떨까 의견 드립니다. 기본적으로 주식시장은 선반영된다, 선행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부동산 시장만큼은 동행합니다. 금리와 동행하고 실물 경기 침체든 호황이든 그것과 동행합니다. 부동산 시장의 그 동행성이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요, 이십이 년 한 해 금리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집값이 많이 하락세가 뚜렷하게 나타났는데 지금 최근 시점 통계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주간 단위로 전국 평균 아파트 매매 가격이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지난주보다 영 점 오 퍼센트가 빠진 거예요. 이 하락폭은 굉장히 큰 규모인데, 근데 금리는 여전히 올라갈 일이 많이 있고요. 이십삼 년에도 추가적인 기준금리 인상이 있고 시중금리는 더 올라가고 시중금리가 앞으로 더 올라갈 것이다 라는 것을 먼저 반영해 주면서 선행해서 나타내주는 그 금리가 코픽스예요. 코픽스. 코픽스는 주로 은행연합회에서 전국 그 팔 대 은행들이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드리는 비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걸 지수화한 거예요. 그러니까 비용 부담이 계속 커져요. 자금 조달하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기준금리가 올라가니까 한국은행에서 빌려 쓰는 그 돈의 그 이자를 지급하는 게 기준금리잖아요. 시중은행 입장에서. 기준금리가 올라가니까 조달 비용이 늘어나요. 그럼 그것을 반영해서 시중금리 더 올라갈 수밖에 없겠다라는 것을 코픽스가 반영해서 어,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그런 흐름을 좀 생각을 해본다면 이십삼 년 상반기에도 추가적인 금리 인상이 있고 그 높아진 금리는 주택시장의 이 매수세를 꺾어놔요. 매수 의지를 꺾어놔요. 이십이 년에도 정말 이렇게 높아진 금리 때문에 나 정말 일억은 대출 받아야 되는데 일억 대출 받을 때 이자 내가 백만 원씩은 갚을 수 있었어. 근데 이백만 원은 못 갚아 하는 계층들, 내 집 마련이 어려운 거예요. 구매 여력도 축소시켜요. 앞에 구매 의지도 꺾어놓지만 구매 여력도 꺾어놔요. 매수세가 얼어붙는 것이고 그게 거래 절벽으로 나타났던 거예요. 근데 이십삼 년에는 추가적인 공급 물량이 나타나고요. 신규 주택 공급도 있고 기존 주택 공급 물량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다주택자나 갭 투자자들은 이자 상환 부담 때문에 빨리 집을 정리하고 싶은 욕심에 내놓는 물량은 많아요. 거래 안 될 걸 알면서도 내놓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매도 물량은 많고 매수세는 꺾이니까 다른 말로 미분양 주택 건수가 늘어나요. 그런 구간에서는 아직도 조정될 일이 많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집값 조정률은 이십삼 년 일 분기 끝자락이나 이 분기 초 그 정도쯤에 더 조정률이 떨어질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 떨어지는 시점은 그렇게 보고 있고, 떨어지는 정도는 뭐 마이너스 일 퍼센트에 가깝게까지 주간 단위로 떨어졌다가 다시 플러스는 아니고요, 마이너스 폭을 줄여나가면서 올라가긴 할 텐데, 안타깝게도 이십삼 년 연내에는 플러스로 전환되긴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고요. 물론 이십삼 년 경제정책 방향을 정부에서 발표하면서 세제와 관련된 규제, 부동산 규제, 그리고 금융 대출과 관련된 또 규제, 이 양대 규제죠. 세금과 대출과 관련된 그동안의 부동산 규제를 좀 완화해서 좀 매수세를 끌어올리겠다라고 제도적인 변화를 좀 가져오려고 하는 중인데, 그런 것들이 좀 상당 부분 기대에 반영을 시킬 수는 있어요. 그러나 전반적인 매수세를 다시 플러스로 올려놓을 만큼의 그런 효과는 좀 어렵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 제도적 장치가 어느 정도 마련될 때마다 하락폭이 좀 둔화되거나 하는 일이 있을 수 있으나 플러스로 전환되는 데는 좀 한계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십삼 년 연내에는 집값이 계속 조정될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글쎄요, 저는 경제를 전망할 때 그 선행지표를 가지고 해당 가격이나 공급량이나 수요를 전망해요. 그리고 그것을 전망해서 가격을 예측하는 방식인 거예요. 예를 들면 내년 주택 공급량은 얼마나 될까? 그걸 예측하기 위해서는 건설 인허가 건수가 있어요. 국토교통부 데이터고요. 그 데이터가 이 년 정도 선행합니다. 그러면 인허가 건수가 줄면 공급 물량이 줄 것이다. 이 년 후에. 인허가 건수가 다시 반등하면 공급 물량이 이 년 후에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선행성이 있는 지표를 가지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그런 모든 선행 지표들의 조합을 가지고 주택가격을 전망하는데 이십사 년 이후를 볼 수가 없습니다. 저는 모른다라고 답변 드리고 싶어요. 기본적으로. 주택가격에 대한 전망을 이야기해봐라 그러면 저는 기본적으로는 모른다. 이십사 년 이후는 저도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뭐 그래도 이제 어, 뭔가를 의견을 어, 말씀드려봐라 라고 한다면 저는 생각보다 어, 이십사 년 안에는 플러스로 전환되는 구간이 빨리 찾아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경제의 순환 주기가 굉장히 빨라졌습니다. 물론 장기 침체가 오면서 이 침체 국면에 이렇게 높은 금리가 너무 부담이 돼요. 그래서 금리를 인하하는 액션이 생각보다 빨리 찾아올 수 있어요. 물론 물가가 이 퍼센트라는 목표 물가에 부합하는 그런 지표가 나와야만 가능한 거지만, 그런 것이 나왔을 때 금리 인하를 빠른 속도로 단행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시점에는 다시 자금이 몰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높아진 기준금리를 또 뉴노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금리 인하가 빠른 속도로 단행되는 과정에서는 또 여러 가지 규제책들이 다 총동원되고 같이 어, 효과를 낸다 그러면 집값은 생각보다 빠른 속도로 제자리를 향해서 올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플러스를 향해서 다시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십사 년, 이십오 년을 먼저 예단하기는 좀 이르고 그냥 이십삼 년 한 해는 관망하는 자세가 적당하겠다. 그런 면에서도 현금 보유 비중을 늘려라 라는 말씀에 대한 코멘트는 여전히 유효할 수가 있겠죠. 주택 매수세를 좀 천천히, 매수 시점을 천천히 가져라. 그래서 저도 지금 사실은 뭐 주식을 보유하고 있지 않는 이유도 현금을 장전하고 제가 안전추구형 투자 선택을 많이 합니다. 공격적 투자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지키는 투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이십삼 년 안에는 정말 저축이 유리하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고요. 집값이 충분히 조정되다가 이게 마이너스 폭을 줄여나가면서 영에 가깝게까지 올라오는 구간, 영 밑에 맴돌겠지만 이 구간 지점에 이제 주택을 매수할 수 있는, 어, 여건이 조정, 조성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신정부의 부동산 정책 기조 자체가 세제라든가 다주택자 규제라든가 이런 걸 풀어나가는 과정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투자의 기회로서도 삼을 수 있는 시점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런 게 기준금리 인하와 그리고 이 세제 혜택이나 이런 것들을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를 완화하거나 이런 게 다 같이 맞물리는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현금 장전하셨다가 내 집 마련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십삼 년 끝자락이나 이 정도에 한번 기회를 살펴보시면 어떨까. 물론 이십삼 년 뭐 이맘때 이십삼 년에 또 봤을 때 이십사 년에 추가적인 조정이 있을 수 있, 있습니다. 그러면 그땐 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지금으로서는 이십삼 년을 보는데 좀 집중하셨으면 좋겠다 의견 드리겠습니다.
이십삼 년 경제를 저는 이제 매년 경제전망서를 발간하니까 그 해를 무슨 점 이렇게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은 내핍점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내핍은 궁핍하다라는 용어와 유사하고요. 여기서 내는 인내할 내입니다. 이십삼 년 경제는 매우 어려울 것이고 혹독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십삼 년 경제를 먼저 들여다보고 어떤 어려움이 찾아올 것인가, 어떤 위험 요소가 있을 것인가, 이런 것을 먼저 들여다보고 준비된 나를 만든다면 인내할래, 인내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어려움을 인내해야 하는 해, 아, 그런 해로 가져가시길 좀 바라고요. 그런 관점에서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좀 어려움을 좀 이겨낼 수 있는, 아, 그런 계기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